쿠팡 물류센터에서의 첫 여름.
쿠팡 1년 차인 저희가
어떻게 근무하고 있는지 한번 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쿠팡 물류센터 3개월차 변귀환입니다. 여기는 제가 근무하고 있는 쿠팡 물류센터인데요. 지금 7시 30분, 저는 이제 막 출근했는데, 그럼 이제 제가 근무하는 공간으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가 제가 일하고 있는 OB packaging 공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고객님들이 주문한 상품을 포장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서서 일하고 있으면 여름철인데도 놀랍도록 시원한데요. 바로 그 이유는 이 냉방시설 덕분입니다. 이게 하루 종일 나오고 있어서 다른 사원님들은 휴게 시간에 따로 어디를 안 가고 이곳에 앉아서 휴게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외에도 천장이랑 통로에 서큘레이터들이 설치되어 있고, 통로 끝에 보이시죠? 이렇게 대형 선풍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실 제가 3년 전에 쿠팡 말고 다른 물류센터에서도 일해봤었는데요. 그때는 퇴근할 때만 되면 옷이 다 땀에 젖어서 퇴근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때에 비하면 여긴 진짜 쾌적하죠. 자, 그럼 다른 물류센터는 여름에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쿠팡 입사 11개월 차인 윤여진입니다. 저는 오늘 쿠팡에서 지급하고 있는 냉방용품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잠깐! 먼저 아이스크림 먼저 같이 드시고 가실래요? 저희 쿠팡에서는 아이스크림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아이스크림 냉동고 옆에는 얼음물 냉동고가 있는데요. 와, 진짜 가득 차 있는데요. 현장 곳곳에 비치되어 있어서 일하시는 중간중간에 와서 드셔도 되시고요. 저희 또 몸에 열을 식히는데 참 용이하고 물도 언제든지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저만의 쿨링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바로 쿠팡에서 무료로 지급하고 있는 쿨 토시와 쿨 스카프입니다. 이게 보기보다 정말 시원한데요. 특히 얼음물에 묻혀서 사용하시면 진짜 효과가 좋습니다. 또 저희 센터에서 물 주머니를 지급하고 있는데 스트랩이 달려 있어서 착용하시고 일하시는 중간중간에 물을 꺼내서 드시면 정말 용이하답니다. 자, 이제 어디서 쉬어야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2002센터로 함께 떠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근무한 지 딱 1년 된 배우이라고 합니다. 저는 센터에 있는 휴게 시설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넓은 공간 보이시죠? 여기가 다 휴식 공간인데요. 한번 따라와 보실까요? 아, 진짜 넓죠? 여기 에어컨도 빵빵하고 의자도 너무 편해서 저도 잘 애용하고 있어요. 여기 말고도 각 층별로 시원한 휴식 시설이 있는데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가 현장 바로 옆에 있는 휴게 공간인데요. 아, 여기만 들어와도 에어컨이 빵빵해서 너무 시원해요. 몇 도인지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현장 정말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언제든 빨리 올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 또 저희 센터만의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 짜잔! 바로 아케이드 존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당구대도 두 개나 있고요. 탁구대도 있어서 식후에 사원님들이 많이 이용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쪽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안마의자예요. 정말 받으면 너무너무 시원해요. 오시면 꼭 이용해보세요. 어때요? 저희 쿠팡 물류센터? 한번 같이 일해보시겠어요?